청춘양구 펀치볼 시래기사과축제는 매년 가을에 열리는 특별한 행사로, 고산지대에서 자란 맛있는 사과와 시래기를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올해 축제는 2025년 10월 31일부터 11월 2일까지 진행되며, 양구군 해안면 펀치볼 힐링하우스 앞 성황지에서 열리게 됩니다. 이 축제는 지역 농산물의 우수성을 홍보하고 지역 주민과 관광객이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장이 됩니다. 또한 다양한 문화행사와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어 가족 단위 방문객들에게도 적합합니다. 축제는 10월 31일 금요일부터 11월 2일 일요일까지 총 3일간 진행됩니다. 첫날은 개막식과 함께 다양한 공연이 예정되어 있으며, 둘째 날과 셋째 날은 여러 체험 부스와 먹거리 장터가 운영됩니다. 축제 기간 동안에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사과와 시래기를 활용한 요리 체험, 지역 농산물 장터, 그리고 다채로운 문화 공연이 펼쳐집니다. 또한 어린이들을 위한 놀이시설과 체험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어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축제입니다. 사과 따기 체험은 직접 사과를 따고 맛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시래기 요리 교실에서 지역 요리 전문가와 함께 시래기를 활용한 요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이 준비한 전통 무용과 음악 공연이 펼쳐져 특별한 추억을 선사합니다. 청춘 양구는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함께 맛있는 농산물이 풍부한 지역입니다. 이 축제를 통해 지역 농산물의 우수성을 알리고 많은 사람들이 양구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양구의 청정한 공기와 함께하는 사과와 시래기를 맛볼 수 있는 이 축제는 방문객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이 될 것입니다. 2025년 청춘양구 펀치볼 시래기사과축제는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지역의 신선한 농산물을 직접 경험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축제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양구문화재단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